언론노조는 언론중재법 개정에 찬성합니다. 언론의 잘못된 보도로 인해 시민들의 피해 구제를 더 실질적으로 확대하는 것에 적극 동의하고 언론의 사회적 책임 강화하기 위한 방안들 적극 논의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언론중재법 개정으로 인해서 정치 권력에 대한, 자본 권력에 대한 언론의 감시가 결코 약화되어선 안 됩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은 권력자가 아닌 시민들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권력자들은 아시는 것처럼 이미 현재의 제도로도 충분하게 거액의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있고 언론에 충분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사례를 우리 모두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권력자들에게 실제 손해액의 수십 배에 달하는 배액배상을 해야 할 긴급하고 중대한 사유가 있습니까? 그로 인해 약화될 정치 권력과 자본 권력에 대한 감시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피해로 이어질 것이 명약관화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언론중재법 개정은 권력자가 아닌 시민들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권력자를 제외하면 더욱더 폭넓은 시민구제 논의할 수 있습니다. 시민을 위한 언론중재법 개정이란 민주당이 애초에 내걸었던 그 목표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